뭐야 이거? 이게 뭐야 저 새끼. 저게 왜 있냐? 아, 오직 때문에 신경 쓰느라.
내가 두 마리라 했잖아.
나 죽는다.
아씨. 차고. 안녕. 창고.
찾고 있다고?
너네 집 앞에. 끝. 오케이, 내 집 접근. 한 새끼 남았어. 건너편 집. 너랑 나 사이 집이 오고. 계단. 끝.
와, 뭐야?
바로 아래 보였다. 삼백삼십오. 나무, 큰 나무. 큰 나무. 어그다.
나 붙었어.
오케이. 끝.
나이스.
오케이, 나.
나이스.
왜, 왜?
아, 누가 나 째고 있어가지고 쏴 죽었네. 저 반대쪽에서 나
하나 기절?
지금 올라간다. 저, 저 뒤에 있는 놈 잡아. 쟤, 쟤, 쟤.
어, 따라가야지.
쟤만 눕혀. 어, 얘, 얘. 나이스. 어, 예? 와, 씨발, 좆될 뻔했다. 위에 두 명. 밑에 하나 들어온다. 근데 위에 두 명.
아파트. 너 쪽으로 건넌다, 얘 지금. 폐차 뒤에. 나이스. 아파트. 아파트 아니다.
아파트 어디?
핑 찍은데. 한 대. 핑 찍은데. 같은 자리. 집 뒤로 돌았어.
나이스. <laughs> 술탄 말이 돼, 이거? 박을 줄 알았는데.
어, 아, 박는 거는.
나이스, 좋았다잉. 오른쪽.